총 수험 기간은 4개월이었고 그 4개월 모두 에듀윌과 함께 하였습니다. 회사를 다니던 도중 이 직업을 평생 할 수는 없겠다 생각하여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을 찾다 보니까 결국 소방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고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익숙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탈 때 항상 로고송 같은 걸 많이 듣다 보니 익숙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학원을 선택하던 도중 후보군에 자연스럽게 들게 되었고, 가격적인 측면이나 평 같은 걸 종합했을 때 괜찮다고 생각하여 최종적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학원 열리는 시간에 맞춰서 항상 도착을 해서 5층에서 나눠주는 하프 모의고사를 풀고 하루하루 페이스에 맞춰서 하고 싶은 과목 위주로 공부를 하고 학원이 닫히는 11시 정도까지 항상 공부하고 집에 갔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프 모의고사를 제공한다는 점이었습니다. 5층에서 제가 따로 받아서 매일매일 문제를 풀 수 있었다는 게 영어 감각을 유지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넓고 쾌적한 강의실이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동영상 프로그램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실강 위주로 듣기보다는 자습 위주로 동영상 위주로 공부를 하였는데 그런 프로그램이 잘 구축되어 있던 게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실강을 들으면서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복습하기 용이하다는 거였고, 두 번째로는 배속 같은 동영상 프로그램 구축이 잘 돼 있다는 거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화질적인 측면에서도 화질이 굉장히 좋아서 칠판에 적혀있는 작은 글씨도 잘 보이고 이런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행정법 김용철 교수님 수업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좀 이해하기 어렵고 처음에 재미를 붙이기 어려운 과목이라 생각했는데 교수님이 저희 눈높이에 맞춰서 처음에는 천천히 그리고 재밌게 설명을 잘 해주셔서 처음에 쉽게 재미를 붙이게 되었고, 결국에는 좋은 점수까지 이끌어내 주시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소방공무원이란 시험이 별로 어려운 시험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면 결국에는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합격할 수 있는 사람이 자신이라 생각하고 계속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효율적 공부. 제가 수험 기간이 짧았는데 그 짧았던 기간을 허투루 쓰지 않고 매일매일 꽉꽉 채워서 공부할 수 있게 에듀윌이 도움을 많이 준 것 같습니다. 될 놈 되리다. 결국 될 놈이 되는데 그 될 놈이 자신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공무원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